갈수록 심화되는 기후위기. 기후변화에 빠르게 대처해 나가는 세계 국가들. 평택시가 그린 수소를 에너지원으로 하는 미래 수소 모빌리티를 선도해갑니다. 탄소 중립과 미래 산업을 견인하는 평택 수소 모빌리티 특구. 대한민국 산업, 물류, 광역교통의 심장 평택시. 그러나 이로 인한 수송 부문의 미세먼지와 온실가스 배출 비중이 높아 트럭과 버스 등 상용 모빌리티의 수소에너지 전환이 탄소 중립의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이를 위해 평택시는 전국 최대 평택 엘엔지 기지와 연계해 천연가스를 활용한 경제적인 블루수소를 생산하고 전국 최초로 건설되는 평택항 수소교통 복합기지를 통해 항만 일대에 수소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이곳에서 중앙정부, 경기도, 관련 기업들과 함께 세계 최초 수소 카캐리어 전환 실증 사업을 시작으로 물류트럭, 트레일러, 기차, 선박, 하역 장비에 이르기까지 항만을 거점으로 운행하는 모빌리티들을 수소로 전환하고 항만의 배후단지에는 수소 모빌리티 연관 기업들이 입지하여 지역 경제를 활성화합니다. 나아가 평택항 일대를 수소 모빌리티 특구로 지정함으로써 항만 모빌리티의 수소 전환을 촉진해 나가겠습니다. 광역교통의 요충지인 평택 지제역 인근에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버스 삼백 대를 수용할 수 있는 공영 버스 차고지를 건설하고 전국 최초로 공영버스 차고지 내에 액화수소 기반의 수소버스 충전소를 구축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안중 공영버스 차고지를 추가 건설하여 수소버스 열 대를 시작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평택시의 모든 시내버스를 수소 전기버스로 전환하여 대중교통의 수소에너지 전환을 선도해 가겠습니다. 산업, 주거, 행정의 중심인 고덕 신도시에는 주민들의 요청에 따라 휴게시설, 차량정비, 수소모빌리티 홍보관 등이 복합된 수소 복합 스테이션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건설해 주민들이 이용하는 수소전기차는 물론 전국 최대 환경기초시설인 에코센터를 거점으로 운행하는 모든 청소차를 수소모빌리티로 전환하고 세계 최대 삼성반도체를 거점으로 운행하는 출퇴근 버스에 대하여도 선제적으로 전환함으로써 수소모빌리티 특구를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평택지제역 광역환승센터와 연계한 액화수소 기반의 미래 도심항공 교통 인프라를 구축하고 고덕 신도시에서 소사벌지구까지 이어지는 비알티 노선을 활용해 수소트램을 운영함으로써 미래 수소모빌리티 시대를 열어나가겠습니다.
탄소 중립과 그린 뉴딜을 선도하는 리더 평택시가 세계 최고의 수소 모빌리티 선도도시, 에너지 전환에 따른 미래산업 핵심 도시로 도약해가겠습니다. 평택시가 수소경제 선도국가 대한민국의 성장을 견인해 가겠습니다.